11월 15일 금요일 시편 71편 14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시편 71편은 무명시로서 비탄시 이후의 후반부를 오늘 살펴볼 텐데요. 우선에 개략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면 14절부터 16절은 여호와의 구원에 대한 소망에서 우러나온 현재의 새로운 찬양을 서원하고 있고요. 17절부터 24절까지는 미래의 영원한 보존과 구원에 대한 간구와 찬양 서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많아서 제가 묵상한 것만 좀 나누면은요. 17절 말씀 제가 읽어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저는 17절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잠언 22장 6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무명의 시인은 아마 모태에서부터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다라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그를 가르쳤고 교훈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 그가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노년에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시인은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받은 것이 늙어서도 그를 지켰고, 또 잠언 22장 6절 말씀처럼 늙어도 하나님의 교훈을 떠나지 아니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17절 한 절 말씀만 묵상을 해도 우리 자녀들을 태중에서부터 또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내 자녀들이 또 다음 세대가 늙어서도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혹 또 손주들까지라도 우리가 믿음과 신앙으로 최선을 다해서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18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데, 이 무명의 시인이 하나님 앞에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간구할 때에 그것 자체가 목적과 이유가 아닙니다. 왜 이렇게 간구하냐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를 원하는 마음 때문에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무명의 시인은 단순히 노년에 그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지 않는 것은 이제 내가 노년에 좀 편안하게 안전하게 살고 싶습니다 라는 이유가 아니라, 그래야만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또 주님의 힘, 주님의 능력을 후대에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기도함으로써 이 시인 또한 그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그 후대에게 이 믿음, 신앙을 전수하고 전파하기 위함이다라고 18절에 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내 이 믿음을 어떻게든 이 후대의 미래의 모든 사람들에게 잘 전달하는 것이다. 그들도 믿음과 신앙 안에서 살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또 이 18절 말씀을 통해서 마음속에 깊이 새겨 기회가 있는 대로 우리 자녀들, 손주들, 또 교회 학교 교사가 되어서 보다 더 많은 사람을 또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가르칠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해서 20절 말씀 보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라는 말을 통해서 이 무명의 시인이 노년에 이르렀을 때에 또 다른 재난과 역경 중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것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 무명의 시인은요, 모태로부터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지하고 일상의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노년이 되어서 또 다른 재난과 역경을 만났으므로 우리들의 인생사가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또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시편 23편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는 고백을 통해서 그가 그의 인생이 늘 평탄하지 않았고 사망이 바로 눈앞에 있는 그런 어려운 시간을 많이 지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 자체가 또 다른 재난과 역경이 늘 우리 인생길 앞에 있다라는 것을 이 20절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그 재난과 역경으로 좌절하고 실망하지 말고 오히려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22절 한 절만 봐도요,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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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번의 찬양이라는 고백, 그리고 23절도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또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한다. 또 24절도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 오리니라고 고백을 함으로써 저는 야, 이 시가 비탄시가 맞나? 찬양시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지금 이 시인이 노년에 또 다른 재난과 역경을 만나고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할 수밖에 없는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말씀을 그 입에 묵상하며 읊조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14절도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다 라는 말을 통해서 이 무명의 시인은 야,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또 다른 재난과 역경을 만났지만 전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는 마치 반석 위에 서 있는 예배자와 같다라는 생각을 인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만나도 오늘 이 무명의 시편 기자처럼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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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 혀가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묵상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일상의 예배자, 그리고 노년까지 이 예배의 삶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무명의 시인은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교훈받은 바대로 삶을 살았고 또 잠언 22장 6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을 삶으로 살았던 자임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 또 교회 학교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와 같이 힘있게 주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해서 18절에 이 시인이 단순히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유가 주의 힘을, 주의 능력을 후대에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 위함임을 고백하고 있다면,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도 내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다음 세대, 미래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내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르치는 일에 많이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하여서 이 시가 비탄 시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찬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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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이 끊임없이 흘러나오므로 정말 이 시인은 노년에 또 다른 어려움을 만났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자의 모습을 잃지 않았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일상의 예배자, 노년이 되어서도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